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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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! 대박, 큰일 났어! 어떡해! 사실 근데 문자 받고 예능 프로그램이다 그래가지고 예능? 엥? 약간 이랬는데 그래서 설명을 직접 들었거든요. 근데 하고 보니까 일단 뭐 사람들 많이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서 뭐 재밌겠다 이 생각 들었어요.
제가 알바하고 있을 때 문자를 받는데 속으로는 소리를 지르면서 조용히 기쁨을 만끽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이번 남매 드라마의 연출을 맡게 된 이미림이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올 때 막상 뭔가 이렇게 촬영하는 오디션 프로그램을 본 적도 없고 해본 적도 없어서 되게 상상이 안 됐었는데 막상 당일 되니까 기대도 너무 되고 설레면서 좀 떨리더라고요. 근데 왔는데 되게 <laughs> 다 활발하고 너무 재밌으시고 잘해주셔가지고 많이 안 떨고 재밌게 촬영한 것 같습니다.
사실 걱정한 거는 이제 사람들이 꽤 많이 있을 텐데 다들 낯가리고 그러면 진짜 어색한데 어떡하지 이거 걱정하고 왔는데 무슨 7, 8명 다 너무 잘 놀아가지고 그냥 처음 만남이니까 깔끔하게 가자.
사실 오디션 때 봤던 거랑 색깔 매치가 똑같은데 최대한 깔끔하게 보이고 싶어서 깔끔하게 입었습니다.
아니야, 그냥 하면 될 것 같아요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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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! 대박, 큰일 났어! 어떡해! 어떡해!
뭐가 뭔데?
아, 시원해.
들어왔을 때는 딱 정면에 지창욱 닮은 분께서 <laughs> 앉아 계셔서 되게 눈이 엄청 크셔가지고 와, 저분 눈 진짜 크다 하면서 기억에 남고요. 제일 기억에 남는 분은 우리 막내분. 마지막에 딱 헐레벌떡 들어오셨는데 혼자 경기도에서 왔다고 막 너무 막 헥헥거리면서 너무 귀엽게 너무 발랄하게 말하는 모습이 너무 귀여워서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
저는 그 지창욱 배우를 닮은 현욱 씨가 예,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약간 처음엔 몰랐어요. 그 처음에는 그냥 되게 뭔가 이 장소가 너무 낯서니까 아, 어떻게 이렇게 앉아서 금방 친해져야겠다 해서 이렇게 앉아 있었는데 제 옆에 어떤 남자분이 계셨는데 딱 봤는데 지창욱 닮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, 닮았구나. 약간 제일 빨리 뭔가 얼굴 익힌 그런 사람이에요.
가장 기억에 남는
네. 사격 개시!
오빠 역할 너무 잘 어울린다.
아, 그래요?
짜증.
저 동생 역할도 너무 좋았고요.
아유, 감사합니다.
제일 못한 건 현욱 씨가 제일 못한 것 같고, 잘한 거는 다들 너무 뭔가 잘하는 게 하나씩 하나씩 있는데 퀴즈를 제일 잘 맞춘 게 뭔가 제가 아닐까.
되게 걱정했던 게 저는 제가 제일 못할 줄 알았거든요. 저랑 제 파트너인 창욱 오빠랑 둘이 아, 영화 저거 어떡하냐, 못 맞추겠다 이러면서 하고 있었는데 1등 해서 너무 놀랐고, 그래서 제일 잘한 사람은 저의 파트너 창욱 오빠, 그리고 제일 못한 사람은 <laughs> 저희 지창욱 닮으신 <laughs> 아니, 이게 꼴등을 한 것도 있지만 제일 큰 요소는 혼자 자신 있게 블루팀을 딱 외치고 언니에게 토스하는 모습을 보고 정하게 되었습니다. 우선은 <laughs> 제가 위로 오빠 그리고 밑으로 남동생이 있어서 그런 남매 케미를 좀 잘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근데 조금 걱정을 했던 거는 저희 오빠랑 남동생이 엄청 순하고 착한 편이라서 남매가 엄청 친하고 되게 다 순둥순둥해서 막 장난은 많이 치긴 하는데 그게 조금 걱정이 됐는데 막상 제 파트너 오빠 만나서 대사 해보고 하니까 너무 연기를 잘하셔가지고 너무 얄밉고 어쩜 그렇게 환하게 그렇게 하시는지 그래서 아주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사실 여동생을 어떻게 다뤄야 되는지 잘 모르겠지만 정말 제 친한 동생이라 생각하고 정말 가족 같은 동생이라 생각하고 대하면은 되게 자연스럽게 할 수 있지 않을까.
근데 계속 쏘고 놀리려면 비비탄 총이어도 좋을 것 같아요.
뭔가 연사가 돼야 그럴 것 같아서.
네.
아주 때릴 생각에 신이 나셨는데.
한 발씩 쏘는 거 아닐까? 막 다다다다 쏴 얘가 막 이럴 것 같아서. 저는 앞에서 그 지창욱 닮은 현욱 씨랑 <laughs> 그 닝닝 닮은 성경 씨랑 둘이 리딩하는 거 보는데 둘이 너무 재밌더라고요. 되게 엄청 친해 보이고 막 행동 하나하나가 너무 잘하셔서 그거 보는데 재밌어가지고 딱히 별다른 생각을 할 틈이 없었어요. 제일 저 리딩할 때요 너무 재밌었어요. 이제 앉아서 소리를 엄청 크게 내면서 했거든요. 근데 이거 할 수 있겠다, 재밌겠다 생각이 들었어요.
전 너무 너무 얄미웠어요. 너무 얄밉고 저 오빠한테 고무줄총 맞을 생각하니까 <laughs> 너무 화가 나서 그리고 또 기대되는 것 같아요. 조금 대사보다는 행동적인 케미로 많이 보여드릴 수 있는 게 많은 것 같아서 아주 기대가 됐습니다. 네. 오빠가 나 괴롭혀!
네가 초딩이냐, 씨.
걱정하고 기대했던 것보다 너무 재밌고 게임도 재밌고 그리고 우리 팀원들이라고 해야 되나? 우리의 이제 가족이 된 우리 분들도 너무 잘해주시고 친절하셔가지고 전체적으로 너무 즐기면서 한 촬영인 것 같습니다.
나에 대해서요? 오늘 하루 나는? 와, <laughs> 힘들어. 오늘 하루 나는, 와, 오늘 하루 나는 어땠지? 오늘 하루 나는 정말 정신이 하나도 없었다. 정신 하나도 없었습니다. 파격 개시.
네, 그 뒤에. 요 부분은.
아, 오늘 8명, 저 빼고 7명의 배우와 함께 많은 시간을 함께 했는데요. 다들 너무 잘하고 재밌고 활기차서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
저희 창욱 오빠와 저의 진짜 환상적인 남매 케미 기대해 주시고요. 열심히 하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Coming soon.